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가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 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런 우리 몸의 모든 각 지체들은 다 소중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어, 그것을 또 잃어보면은 더 크게 느끼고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 지체 중에서도 참 소중한 것은 이 눈인 것 같습니다. 눈이 얼마나 소중한지, 몸이 다 건강해도 눈이 어둡게 되면은 온몸도 다 어둠 속에 살아가게 되죠. 누군가의 도움도 받아야 되고 최소한의 지팡이로 눈앞을 또 짚어가면서 걸어가야 됩니다. 글씨도 볼 수 없으니까 손으로 점자를 만지며 세상을 읽어가야 되죠. 전에 드라마를 본 장면이 있는데 눈이 어두운 사람에는 옆에서 밥을 먹을 때도 어, 몇 시 방향에 밥이 있고 몇 시 방향에 국이 있고 반찬은 몇 시 방향에 있다 하는 이런 설명까지도 생활 속에서 다 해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기본 기초적 생활도 어렵지만은 사회생활 속에서도 눈이 어두우면 누구를 믿고 누구를 또 멀리해야 되는지도 참 구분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그런 생활을 하게 되죠. 눈이 어두우면 내 몸도 어둡지만 내 삶도 어두워지는 것이죠. 요즘 여러분 게임 시장이 호황이다라고 하는데 나라 경제에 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언론도 이야기하는데 정작 그 게임 시장이나 핸드폰 시장에 일찍부터 노출된 우리 자녀들의 눈이 참 손실이 큰 것 같아요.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부터 안경을 쓴 친구들이 예전보다 훨씬 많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어떡합니까? 이 코로나 비대면 시절에 또 수업도 그렇게 컴퓨터로 해야 되고 휴대폰으로 해야 되는 게 현실인데, 앞으로의 이 기술의 혁신, 발전이라고 하면은 더욱 액정을 천연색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 눈을 보호하는 액정을 개발한다면은 그게 참 혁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런 액정을 티비도 컴퓨터도 핸드폰에도 적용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눈은 이 몸의 육체의 통로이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내면을 잘 모르지만 그 눈을 보면은 조금이라도 짐작이 갈 때가 있잖아요. 마음이 참 불안정하구나, 눈을 마주치지 못할 만큼 마음이 지금 아프구나, 마음에 무엇인가에 갇혀 자유하지 못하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면의 상처라고 할 수도 있죠. 원인까지는 몰라도 그 눈을 보면은 마음의 상태가 어떻다는 것을 조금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감정도 감출 수가 없는 이유가 눈 때문이에요. 이 눈에는 감정이 다 더 드러나기도 해요. 아, 저 친구가 나에게 감정이 있구나. 나에게 좋은 감정이 있으면 눈에 또 드러납니다. 나쁜 감정, 서운한 감정, 미운 감정 있으면 또 드러납니다. 저도 길지 않은 목회 생활이지만 이런저런 사람들 만나보니까 아, 그 눈을 보면 평안함에 이르렀구나. 어디서 많이 본 대사죠. 또 시험에 들어 계시구나. 기도드려야겠다 하는 그런 느낌도 있죠. 그만큼 우리 눈은 육체의 상태를 말해줄 뿐만 아니라 마음과 감정을 또 알려줍니다. 또 우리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우리 마음과 감정이 또 변화되기도 합니다. 예전에 인기 드라마에 대학 병원의 의사들의 이야기가 인기가 있으면 그 해는 의대가 아주 인기가 높았고, 또 항공사의 파일럿의 이 드라마가 인기가 좋으면은 또 그 해는 항공 쪽으로 또 인기가 높았죠. 요즘은 어떻습니까? 케이팝 한류로 전 세계 아이돌이 또 인기가 높고 유명세를 타면 부와 명예도 얻게 되니까 대형 소속사에 지원하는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많이 늡니다. 무엇을 보느냐 영향을 많이 받는 거죠. 중국의 사상가 맹자의 어머니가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 살던 곳이 공동묘지 근처에 사니까 아들 어린 맹자가 항상 장례를 치르면은 하관할 때 땅을 밟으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를 아들이 어이야 디야 뭐 이렇게 이제 가면 언제 오나 하면서 이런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안 되겠다, 이사를 가야겠다 해서 시장 근처로 또 이사를 갔더니 골라 골라 싸다 두 개 오천 원 하면서 물건을 사고 파는 장사꾼 놀이를 이 맹자가 또 하는 걸 보면서 안 되겠다 해서 학교 근처로 이사 갔다고 해서 이사를 세 번 했다고 맹모 삼천지교라는 고사성어가 생긴 거죠. 그만큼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는 마음을 형성하고 삶에 영향 미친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예수님도 우리에게 눈의 중요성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삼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여러분 눈으로 눈이 밝으면 우리 몸도 밝아진다. 눈으로 뭘 보든지 우리 마음과 몸과 삶이 본 것처럼 되어버린다. 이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더 동의하는 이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우리가 생각하는 이 육체를 위한 눈, 마음을 위한 눈이라기보다는 그보다 한 차원 더 넘어서서 눈은 우리 영혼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상황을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 앞에 말씀에 예수님이 귀신 들려 벙어리 됐던 사람을 낫게 했던 그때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때 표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는 눈먼 바리새인들은 또 그들을 안타까워하셨죠. 그리고 더 큰 표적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표적을 보여달라 요구하는 눈먼 사람들을 안타까워하셨죠. 그리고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나는 요나의 표적 이상을 보여줄 수 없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지난주에 두 가지 의미가 있다 했죠. 하나는 더 이상 너희들에게 기적을 보여줄 이유가 없다. 그게 하나의 의미고, 또 하나는 정말 진정한 기적이라는 것은 너희들이 눈앞에 보여지는 이 큰 퍼포먼스 같은 그런 기적이 아니라 정말 나로 말미암아 너희 영혼이 믿음을 갖고 구원을 얻어서 영생함을 얻는 것, 그것만한 기적이 어디 있느냐. 바로 그런 뜻으로 나는 요나보다 더 큰 자다. 요나는 니느웨를 위해서 복음을 전한 사람이지만 나는 역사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이 복음을 전하고 생명의 구원의 은혜를 주는 그런 자니라 하면서 나는 요나보다 더 큰 자니라 말씀하셨죠. 그런 말씀이 연장선상에서 오늘 이 등불의 비유를 해석해야 됩니다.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대로 그 위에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지금은 여러분 전기불이 발달하니까 방방마다 거실, 화장실 모두 따로 불을 켜지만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그 감람유, 올리브유를 사용해서 등불을 켤 때 절약을 해야 되니 너무 아까운 기름이니까 그걸로 불을 켤 때는 모든 공간을 다 밝힐 수 있는 그 하나의 등불을 놓아야 됐겠죠. 그 하나의 등불로 인해서 방안도 부엌도 거실도 다 함께 사용하도록 했으니까 그 하나의 등불은 높은 곳에, 천장은 다 열려 있었겠죠. 그 높은 곳에 개방된 그 천장에다가 등불을 올려놓고 사용했을 것입니다. 이런 요나의 표적이란 뭐냐면 니느웨라는 한 지역에 여러분 한했다면 그건 뭐냐? 오늘 말씀 말 아래 등불을 둔 것이라 할 수 있다면 예수님의 표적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나라들과 모든 영혼들을 위한 표적이었습니다. 등경 위에 둔 등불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등불의 빛은 무엇을 말하느냐? 예수님이 비춰주신 그 생명의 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시작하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러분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사람의 생명의 빛이라고 예수님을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처음 태어나셨을 때 성전에 갔을 때 시몬 선지자가 아기 예수를 탁 보자마자 마음에 성령의 감동이 와서 그 아기를 안고 이렇게 찬양하죠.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라고 그렇게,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구원의 빛 되신 아기 예수를 보고서 시몬 선지자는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고 아기 예수를 구원의 빛으로 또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유의 등불의, 등불의 비유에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라는 표현은 예수님 자신이 유대인과 모든 이방인들에게 동일하게 생명을 주시려고 자기 몸을 내어주고 빛을 비춰주신다라는 뜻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문은 여러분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이 방만 아니라 저 방, 화장실, 거실, 마구간 모두에게 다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구에게나 구원의 빛을 비춰주셨지만 그런데 누구나 다 그 빛을 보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삼십삼 절 후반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들어가는 자로. 그 등불 빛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생명의 빛을 공급받는다. 들어간다라는 이 표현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요한복음 십 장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라고 했습니다. 들어간다라는 표현은 주님이 이렇게 사용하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구원의 문이고 그 문에 들어가는 사람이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님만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항상 구원의 길을 찾는 본능이 있어요. 이렇게 과학기술도 발전하고 의학도 발전하고 또 질 높은 교육도 추구하는 것은 다 인간의 구원, 해방을 위한 이 염원이죠. 그러나 그것들이 이 세상에 좀 더 풍요롭게 살게 만들어준 것도 사실이고 좀 더 생명을 연장해줘서 우리의 수명을 또 길게 해준 것도 사실이지만 그것이 구원을 얻는 문이 되지는 못하잖아요. 기, 기술과 의학의 발전으로 우리 수명은 연장은 하지만 이렇게 생명을 연명하느니 명예롭게 죽고 싶은 권리도 달라고 말할 정도로 여러분, 정말 행복이란 그게 아닌 것을 깨닫게 되죠. 무속신앙이나 여러 종교를 접해보지만 이 세상 살이에 대해서 나름의 대답은 해주지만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는 확신 갖고 대답해주는 그런 종교는 아무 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구원의 길을 대답해 주셨습니다. 내가 양의 문이니 나를 통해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청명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뿐입니까? 내가 문이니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은 그 문에 들어가는 사람은 이 땅에 살아갈 때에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내 삶을 매일마다 꼴을 먹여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공중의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저렇게 먹고 살지 않느냐. 들의 백합화를 봐라. 솔로몬의 영광보다도 오히려 저 들의 백합화가 더 큰 영광을 받고 있는 것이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세상살이에 염려하지 말라. 약속하신 분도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구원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생명의 빛은 밝혀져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그 빛을 얻는 것도 아니고 구원을 얻는 것도 아니고 다만 양의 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사람만이 그분이 주시는 안정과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그분이 피 흘려 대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약하면 이런 말이죠. 우리 눈이 밝으면 우리 몸도 밝아지고 우리 눈이 어두우면 몸도 어두워진다. 그러니 내 속에 빛이 어둡지 않은가 늘 살피라. 내 몸 속에 빛이 어둡지 않은가 늘 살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기로 한 제자들, 또 자기 소유로 섬겼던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여인들, 기득권층의 공회원이고 바리새인이었지만 니고데모와 또 아리마대 요셉 같은 이런 사람들은 다 영의 눈을 뜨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본 사람들입니다. 반면 눈앞에 빛 대신 하나님의 아들 두고서도 더 큰 표적 보여달라고 의심하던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왜 똑같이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는 보고 누구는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다른 종교 사람들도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매일마다 성경 박사들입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지금 연구하고 직접 저자의 말을 연구하던 사람이 저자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그들의 몸속에 빛이 어두워진 것을 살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남의 죄는 뒤져봤지만 자기 속의 어둠은 살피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자기 자신을 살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속을 어두운 상태로 내버려 두면 내 안에 거하시는 빛이 더 이상 비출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삶은 항상 눈먼 자와 같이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자기 몸이 어두운 사람들 보십시오. 자기 몸만 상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 속이 어두우면 그 몸 속에 자기 속에 도덕성, 그 양심이란 빛이 어두워지니까 삶의 다른 삶까지, 세상까지도 얼마나 많은 피해를 끼칩니까? 우리 엔번방 사건이 그런 사건이잖아요. 연약한 여학생들이 약점을 잡아 수많은 남자들이 보는 앞에 실시간으로 성적인 행위를 요구하게 만들고 그 영상을 통해 돈벌이를 했던 청년들 얼굴을 공개하니까 매우 평범한 사람들의 얼굴이었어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그 속이 어두웠던 사람들입니다. 최근에 그런 뉴스도 봤어요. 한 청년이 인터넷에 검색하다가 호주에서 워킹 홀리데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비행기 표도 무료로 준다는 걸 보고 그래서 공항으로 갔더니 누군가 만나게 되어서 그 사람이 주는 음료수를 마셨는데 기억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눈을 떠보니까 벌써 태국에 자기가 와 있고 어느 집에 갇혀 있고 문 밖에는 조폭들이 문을 지키고 있고 자신은 거기서 이제 보이스피싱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나중에는 도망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스스로 탈출을 하지 않더랍니다. 자신이 그 일을 못 끊고 있더랍니다. 왜? 돈을 많이 벌게 해주고 있으니까. 얼굴이 드러나지 않으니까 죄책감도 사라지, 또 사라지더랍니다. 여러분, 인간이란 그런 거예요. 자기 이름 가려지고 얼굴이 가려지면 내면이 어둠으로 계속해서 가면 인간성도 도덕성도 양심도 상실하게 되고 자기 몸도 망하고 다른 타인의 삶도 피해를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속 사람이 거짓과 욕망에 사로잡혀 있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권력욕, 성욕, 재물욕, 모든 탐심은 우상 숭배와 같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욕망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그 욕망이 내 삶을 삼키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늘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거짓말도 누구나 한 번쯤은 하지만 여러분, 거짓말을 습관처럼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우리 거짓말은 생활 속에서 나도 모르게 하잖아요. 저도 최근에 장례식장에 잠시 갔다 왔는데 어른이 절대로 장례식장에 가서 뭘 먹지 마라 그런데 저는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먹었습니다. 그래서 어른이 물었어요. 아무도 안 먹었냐니까 안 먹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생활 속에 나도 모르게 늘 거짓말하는 것은 있지만 그런 내 자신을 살펴서 거짓말이 습관이 되는지는 살펴서 그러한 것에 어두워지지 않도록 여러분 늘 살펴야 됩니다. 거짓말을 그대로 두면 주님의 빛이 내 안에 소멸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고 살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권력욕이죠. 하나님 같이 된다라는 권력욕에 빠져서 그들은 모든 것이 어둠에 사로잡혔고 하나님 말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주의를 줬는데도 돈에 눈먼 제자 가룟 유다는 결국 예수님 스승마저도 돈에 팔아넘기고 후회해서 자기 몸을 던지는 비참한 최후를 맞죠. 광야길에 모압 여인들의 유혹에 성욕에 눈이 먼 이스라엘 남자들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전진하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예수님께로 빼앗길 것 같아 시기와 질투에 눈먼 바리새인들은 눈앞에 빛 대신 예수님 보지 못했어요. 거짓말을 일삼던 아나니아 삽비라는 그 자리에 생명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방인들이 아닙니다. 모두 다 하나님 백성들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 빛 안에 거한다고 자부하던 사람들도 그 속에 어두움이 가득하니까 그 빛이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미 그 문 안으로 들어온 자도 내 속에 어두우면 이리도 큰 인생의 큰 손실을 겪게 된다는 우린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 그 시대를 대표하는 일곱 교회를 향해 칭찬과 책망을 하셨는데 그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책망을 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눈병에 걸려서 안약을 사서 바르라는 뜻이 아니죠. 라오디게아 지역은 부유한 지역입니다. 부유하다 보니까 부족한 게 없고 세상적인 욕망에 자기 마음을 내버려 두니까 점점 더 그 속 사람이 빛을 잃어서 어두워졌다 갔던 것입니다. 그들은 눈이 멀어서 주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이 실제로 안약이 많이 났는데 영적인 의미로 안약을 사서 눈을 뜨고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으라 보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의 신앙이 미지근한 신앙이냐, 결국은 토하여 버리리라 책망하신 것입니다. 문 안에 들어왔다고 여러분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빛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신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책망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책망이 아닌지 돌아보시 바랍니다. 우리도 조금만 눈을 돌리면 세상이 더 커 보이고 세상의 방식이 효과적인 게 같아서 주님께 나오는 것을 멀리하고 주님 말씀을 멀리하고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 방법으로 의지하는 우리 자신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게 눈이 어두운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이방인들과 같이 똑같은 염려와 욕망에 사로잡혀 어둠에 서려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선 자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짓된 자리가 아닌지 먼지를 털고 일어서셔서 다시금 열심을 내고 회개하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눈이 먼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책망만 하신 게 아니라 다시 회복의 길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게 요한계시록 사 장 이십 절 말씀인데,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문을 닫고 어두운 곳에서 어두커니 앉아있는 우리에게 오늘도 노크하고 계십니다. 어둡게 하는 것이 없는지 여러분 항상 우리 자신을 살피고 또 마음의 문을 여러분 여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모셔서 그분 말씀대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그 빛 안으로 들어가며 나오며 선한 목자가 베푸시는 그 꼴을 먹으며 그 문에 가여 영원한 생명의 은혜의 안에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누구든지 누구에게나 다 구원의 빛을 비춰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높은 곳에 등불을 켜셔서 누구든지 그 빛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자기 몸을 희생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 속에 어두운 것이 없는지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문에 들어간 자라고 이제는 안심할 것이 아니라 그 빛을 보지 못하는 그 가로막고 있는 어두움이 우리 속에 있다면 주여 다시 한번 우리가 그것들을 먼지 털듯이 다 털어버리고 일어서셔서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빛을 내 안에 비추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빛, 생명의 빛이 내 삶을 누려서 주여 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생명의 꼴을 또 먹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영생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염려하는 어둠이 있다면 주여 떨쳐버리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는 많은 욕망 속에 있다면 그것들 하나하나 아버지 하나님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여 거짓된 내 삶이 있다면 주여 떨쳐버리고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보는 눈을 갖게 하여 주십시오. 안타까운 바리새인과 같은 자들 되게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참된 비침을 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 걸어가는 모든 걸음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복된 걸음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